아, 망했어요. 아, 망했어요. 아, 망했어요. 이건 진짜 망했어요. 리삼판. 상대 이 픽 케인 밴한 거 보니까 딱 봐도 미드 라이너죠. 아, 미드 루시안 떴어요. 어, 잠깐만. 상대 이 픽에서 냄새 나는데? 무슨 냄새지? 아, 상대
어, 씨!
딱대 그냥. 아, 망했어요. 케넨 죽었어요, 이 웨이브에. 어? 속보. 루시안 정화전멸 없다. 간다. 또. 아, 망했어요. 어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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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하지만 꼬치가 있었어요. 꼬치가 있었어요. 아, 케이틀린 스펠 다 쓰고 죽었어요. 망했어요. 아, 리신 걸렸어요. 걸렸어요. 무리하게 가져왔다 걸렸어요. 아, 케넨 망했어요. 용이. 망했어요. 자, 제이스를 또 내리는데. 아, 망했어요. 이건 진짜 망했어요. 망했어요.
날뛰고 있습니다.
별 와드조차도 없어요, 이제. 아, poking 너무 아파요. 자, 루시안 혼자 어떡할 건데. 컷! 아, 너무 아파요. 아, 김지현 맛 좋다. 아우, 달아. 아우, 달아. 어우, 뭐야, 이거. 왜 이렇게 달아, 이거.